5차시 프리즘 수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육각형 스트링 아트입니다. 거미줄 포함입니다. 제일 먼저 여러분 맨 끝으로 가세요. 원과 삼각형. 자, 누르시면 여러분 작은 톱니바퀴가 보이실 거예요. 작은 톱니바퀴를 왼쪽 마우스로 누릅니다. 그러면 큰 톱니바퀴가 보이죠? 큰 톱니바퀴 누르고 저번 시간에 한번 해보셨죠? 드랍 시켜서 여러분 새로운 대상에, 지금은 자동으로 되어 있죠? 요것을 새로운 대상의 레이블 보이지 않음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톱니바퀴 위에 있는 X표를 치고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늘 했듯이 교점으로 옵니다. 교점으로 와서 여러분, 자, X축과 Y축을 한 번씩 눌러주죠. 그리고 또 똑같습니다. Shift 9를 누르고 10,0을 누릅니다. 엔터를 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다음에는 슬라이더를 만드셨던 기억이 나죠? 자, 슬라이더로 갑니다. 슬라이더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고 기하창 적당한 곳에 클릭을 합니다. 왼쪽 마우스로. 자, 이름을 small n으로 바꿉니다. 여러분 역시 최소값은 0이고 최대값은 당연히 10이 되겠죠. 증가는 0.2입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저번에 한 거하고. 엔터 누르고 다시 설정으로 가야 되죠. 왜요? 속도를 늦춰야 되죠. 속도 2 너무 빠르다고 했어요. 0.5입니다. 그리고 1회 반복은요. 이번 증가가 아니라 전번 시에 다각형은 선생님이 증가 1회로 한다고 했어요. 증가 1회로 바꾸고요. 다시 여기 톱니바퀴 위에 X표를 치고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 설정은 다 바꾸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일단 회전을 시켜야 됩니다. 끝에서 와서 세 번째 점을 중심으로 회전을 왼쪽 마우스로 클릭합니다. 여러분 B, 여기 파란색 점 B를 회전시킬 거예요. 왼쪽 마우스로 B를 누르고 그 다음에 어때요? 그 원점이죠. 점 A를 누릅니다. 요것을 여러분 30도로 바꿔주세요. 자, 30도. 자, 그리고 나서 다시 B를 회전시킬 겁니다. B를 다시 누르세요. 다시 원점을 중심으로. 이번에는요, 시계 방향으로 반드시 바꿔주시고 똑같이 30을 넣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동으로 옵니다. 이동. 여기 안정화. 이동으로 온 다음에 여러분 B에다가 구멍을 뚫어주세요.
자, 됐죠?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삼각형으로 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정다각형을 왼쪽 마우스로 클릭합니다. 여러분 위부터 찍으면 육각형이 오른쪽에 생겨요. 우리는 왼쪽에 생겨야 되기 때문에 아래부터 찍습니다. 그래서 아래 점을 찍고 실을 늘려서 여러분 점 A를 찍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다가 육각형이기 때문에 6이라고 입력해 줍니다. 자, 기하창으로 조금 옮겨 볼까요? 자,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선분으로 갑니다. 선분으로 가셔서요. 자, 선분을 클릭하시고 여러분이 자, 여러분 마주보는 점을 이어주세요. 지금 여러분 대각선 그리고 있죠? 자, 마주보는 점을 이어주세요. 자, 여러분 LMP 지금 마주보는 점을 이었어요. 그럼 여러분 삼각형이 몇 개가 생겼어요? 6개가 생겼죠? 여러분 첫 시간에 했던 삼각형 스트링 아트가 다 여기 안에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점이 확연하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슬라이더 N을 한 이 정도에 갖다 놓으세요. 자, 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똑같아요. 근데 저번에는요, 여기 삼각형이 X축에 붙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n,0을 집어넣은 거고, 이번에는 이쪽 제일 먼저 삼각형이 Y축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Shift 9를 누르고 0,n을 넣으세요. 0,n. 자, 그리고 엔터를 칩니다. 자, 여러분 이 점이요, 이렇게 삼각형이 3개가 찍혀야 되죠. 그리고 모든 6개의 삼각형에 다 똑같이 3개씩 찍혀야 됩니다. 자, 그러기에 빨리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자, 회전을 먼저 시키겠습니다. 회전으로 오세요. 점을 중심으로 회전. 금방 생긴 점을 누르세요. 그리고 중심을 누르세요. A. 자, 그리고 여러분 120도를 넣으세요. 하나 생겼죠? 자, 똑같이 바로 그 점 n,0을 0,n을 다시 누르세요. 그리고 원의 중심을 누르시고요. 시계 방향으로 바꾸세요. 그리고 바로 어때요? 120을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자, 또 하나의 점이 생겼죠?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이 첫 번째 삼각형을 보면 여기에 이만큼 떨어져서 n이 생겼기 때문에 이 꼭지점에서도 어때요? 요만큼 떨어져서 n이 생겨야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별수 없이 자, 주어진 길이의 선분으로 갑니다. 자, 클릭하시고 이 점 한번 클릭하셔서 해보셨죠? N 넣으시고요. 자, 이 점 한번 클릭하셔서 여러분 N을 넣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회전으로 가셔야죠. 점을 중심으로 회전. 자, 여러분 이 점을, 이 꼭지점을 중심으로 여러분 얼마만큼 회전해야겠어요? 90 더하기 60이니까 150이죠. 여러분 시계 방향이죠. 시계 방향으로 150을 회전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얘는요. 여러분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여기로 가야 돼. 여기 같은 위치에 지금 여기 와야 되면 30도만 돌리면 돼요. 그죠? 자, 그래서 이 점을 여기를 중심으로 여러분 시계 방향으로 바꾸시고요. 30도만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 딱 제자리에 가서 앉죠? 자, 여러분 이 점이 뭐냐면은요. H 구멍 뚫어요. 자, 여러분 이동으로 일단 오세요. 이동으로 온 다음에 여러분 H에 구멍 뚫습니다. 그 다음에는 I에 한번 구멍을 뚫어볼까요? I에 구멍 뚫으시고요. 자, 이 선분 이름이 뭐냐면 Q야. Q. 선분 Q. 여기 선분 Q 있죠? 여기 Q에도 구멍 뚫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선분 R에도 구멍을 뚫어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삼각형은 선이 어때요? 점이 세 개가 다 생겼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자, 이번에도 똑같이 회전을 합니다. 점을 중심으로 회전으로 오세요. 자, 이 점을, 자, 원점을 중심으로 당연히 또 120도 회전시켜야겠죠? 120도. 자, 그럼 여기 또 점이 생겼죠? 똑같습니다. 다시 이 점을 원점을 중심으로 이번에는 시계로 바꿔주세요. 시계로 바꿔주시고 여러분 어때요? 120도 똑같이 눌러줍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자, 여러분 어때요? 이번에도 또 점이 똑같이 생겼죠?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어때? 자, 이 새로 생긴 점, 지금 여기 새로 생긴 점, 요것도 여러분 120도로 회전을 해주겠어요. 자, 얘를, 자, 여기를 중심으로 여러분, 자, 반시계 방향으로 120도 한번 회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얘를, 여기를 중심으로 또 시계 방향으로 이번에 똑같이 120도를 회전해 줍니다. 자, 이제 첫 번째 삼각형은 어때요, 여러분? 세 개의 점이 다 찍혔죠? 근데 두 번째 삼각형 보세요. 점이 두 개밖에 안 찍혔죠? 여기 하나 찍혀야겠죠? 이번에는요, 뭘 이용하냐면 얘가 이만큼, 얘가 이렇게 오면 되겠죠? 이 정도로. 자, 그래서 대칭 이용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 세 번째를 누르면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 있어요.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시고 이 점을 여러분 어때요? Y축에 대해 대칭하면 어때요? 똑같은 점이 딱 생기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여러분 어때요? 이 점도 여러분 회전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은 또 대칭 이동하면 되겠네요. 여기 이 점도요. 자, 여러분 이 점도, 자, 이 직선을 대칭 이동. 자, 그럼 점이 생겼고, 자, 그 다음에 또 이 점도 이 직선에 의해 대칭 이동. 자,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이제 완전히 다 뭐가 생겼어요? 첫 번째 삼각형도 점 3개, 두 번째 점 3개, 세 번째, 네 번째, 여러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다 어때요? 점 3개씩 생겼으니까 끝난 거예요. 자, 점은 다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에는요, 이동으로 한번 오세요. 이동, 안정화, 그지? 꼬이지 않게. 자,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셔야겠어요? 선분으로 오십니다. 선분으로 오셔서 선생님이 지금 그리는 것부터 같이 막 무작위로 그리지 마세요. 선생님 무작위로 그리는 게 아니라요. 이제 첫 번째 삼각형부터요. 자, 선생님이 이어주는 것만 이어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선생님 하나 안 이었는데 하지 마시고 선생님이 여러분 이은 것만 이어주세요. 안쪽 잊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지금 선분 S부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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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었네요. 아, 힘들었죠. 자, 오늘은 색깔이 간단해서 좋아요. 거미줄이기 때문에. 여러분 함께 선택하는 거 아시죠? 자, 여러분 S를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시고요. 해보셨죠? Shift 9 꾹 누르세요. 그리고 스크롤바 눌러서 자, 끝에 있는 점 J1이던가요? 여기까지 누르시고 함께 오른쪽 마우스로 여러분 어때요? 자취 보이게 누르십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 마우스로 설정으로 가셔서요. 색상을요, 여러분 회색으로 바꿔주십니다. 자, 그리고 X표를 치고 나오세요. 그랬더니 꼭 한번 되돌아가더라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하세요. 이게 꼭 이게 그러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Shift 누르고 누르시고 자, 다 선택됐으면 오른쪽 눌러서 여러분 자취 보이게 한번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설정으로 가셔서 색상을 회색을 선택해 줍니다. 자, 이제 그러고 나면 이제 안 없어지더라고요. 꼭 한번 되돌아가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뭐를 하시냐면은요, 다시 선분으로 오세요. 그 다음에는 클릭하셔서 아까 남은 선분 하나씩 있죠? 삼각형마다. 자, 이어주세요. 자, 얘는 검정색이기 때문에 또 구별이 확 돼요. 자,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자, 그리고요, 여러분. 자, 또 함께 이 6개, 자, K1부터 K1 선택하고 Shift 꾹 누른 상태에서 마지막 거 선택하죠. 그리고 얘는요, 색깔을 안 바꿔서 너무 좋아요. 자취 보이기만 해줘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동으로 한번 오세요. 이동으로 오세요. 자, 이동으로 오세요. 자취 보이기가 됐는가 한번 봅시다. 자, 그랬더니 또 자취 보이기가 해지됐네요. 다시 한번 K를 누르고 다시 Shift 누른 상태에서 다시 한번 해주세요. 얘가 되돌아가기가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 자취 보이기를 클릭해 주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제 이동 버튼으로 가시면 이제 돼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얘는 어때요? 자, 이거. 자, 슬라이더를 0으로 당겨 놓고 살짝 움직여 줍니다. 아이고, 우리가 뭐를 안 했어? 지금 그 좌표축하고 그 격자가 그대로 남아 있네요. 자, 여러분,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좌표축 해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격자 해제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자, 이제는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어때요? 예쁜 육각형 스트링 아트가 생기고 있나요? 자, 제법 예쁘죠? 그리고 거미줄도 지금 벌써 보이고 있죠? 그죠? 예쁜 스트링 아트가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 캡처해서 빨리 여러분 선생님이 준 보고서 양식에 붙이세요. 요건 이제 자동으로 하실 수 있죠. 그죠? 자, 요건 선생님이 하지 않겠습니다. 캡처해서 보고서 양식에 붙여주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자, 그 다음 하실 일은 뭐냐면은요. 자, 이제 여기 텍스트를 치세요. 텍스트를 치고 가로 한 다음에 여기 뭐라고 쓰시냐면 거미줄이라고 쓰세요. 그리고 확인 버튼 눌러요. 그리고 나와요. 자, 물론 여기도 거미줄이 보이지만 이제 우리가 잘 봐봐. 전부 B부터 적당하게 여러분 제일 먼저 제일 위에 그 뭐지 슬라이드 밑에 있는 B 다시를 선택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Shift 꾹 눌러. 자, 그리고 어디까지 선택하냐면 쭉 내려. 그리고 회색이 끝나는 데까지. 회색이 끝나는 데 와서 딱 누르세요. 자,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를 대요. 그리고 삭제하면 다 날아가요. 대상 보이기를 해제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살짝 움직여 보세요. 아무것도 없죠? 자, 그리고 여러분이 하실 일이 뭐예요? 자, 이거 끌어다가 어디다 놔야 돼요? 끌어다가 슬라이드 0에다 놔야 되죠? 자, 그리고 자, 선생님과 함께 시작합니다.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캡처할 시간 드립니다. 자, 캡처해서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캡처해서 붙여주세요. 캡처해서 붙여주세요. 자, 이로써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